이름은 뭐야?
볼링이야, 볼링. 자, 여기 서서 해야지. 발로 차려고? 손으로 하는 게 정확한데? 해봐. 어휴, 실패.
아쉬워. 아기들 이렇게 잘 못해?
아, 그건 축구를 잘하는 사람만 발로 하는 거야. 원래는 손으로 하는 게 볼링인데 쌤이 발로 해봐. 도전!
실패.
실패! 어려워? 다시 해봐.
손으로
손으로. 도전하고.
도전. 빠이!
굴려야지. 너무 가까워 거기는. 거기 누가 못해 거기서. 성공!
성공!
한 번 더 해봐.
이렇게 가까이 가면 쉬워.
너무 쉽지. 좀 떨어져서 하는 거야. 그래서. 다시 세워놓고 와봐. 아빠가 보여줄게. 멀리서 하는 거. 세워놔. 아빠한테 공 줘봐. 공 줘봐.
띠띠?
잘 봐. 어떻게 하는지. 공을 이렇게 들고, 공을 이렇게 들었지, 손으로. 자. 아, 아빠도 실패.
나도 아까 실패했는데.
그래, 쌤이 다시 해봐.
뚜지?
거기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?
여기 말린다.
손으로 해봐, 손으로. 발로 할 거야? 해봐. 오!
성공!
성공! 한 번 더.
나는 성공을 잘하는 사람이야.
그래. 한 번 성공했어. 잘하는 게 아니라.
뭐야?
잘 세워야지. 그 앞에다 세워. 거기가 장판이 찢어져서 그런 거니까.
여기가 찢어졌다.
거기다 해. 자, 도전! 하고 하는 거야.
응? 여기?
응.
그래?
도전!
도전! 어! 시플레이크.
실패. 한 번 더.
실패.
너무 가까워, 쟤마.
르, 해,
도전!
도전!
오! 성공!
성공! 성공!
맥주야! 옆이!
성공!
재밌어?
나 이제 뭐 할까?
그거 혼자 계속 해도 돼. 혼자 계속 하고 있어, 그렇게.
이제 뭐 할까, 이걸로?
그거 계속 하라고.
그리고 이걸로 맞추기 할까? 와, 우와, 우와.
볼링 하라고, 쌤아. 딴 거 하지 말고.
아니.
그만할 거야?
응.
금방 실증 났어?
응.
에이.